자, 그때 우리 유형 6번까지 했고, 자, 유형 7번부터 유형 우리 68번까지 숙제니까, 응, 유형 12번까지 한 문제씩 더 풀어볼게. 자, 유형 7번은 복합 문제야. 얘들아, 복합 문제. 복합 문제. 그래서 합답형 문제가 되게 많아. 봐봐. 지금 송림고, 태원고, 경기외고, 풍생고 다 기출로 나왔거든요. 35번부터 39번까지 다 뭐야? 합답형 문제지. 기역, 니은, 디귿을 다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들이야. 그래서 이런 거는 하나하나 꼼꼼하게 들어가면 돼요. 자, 35번부터 들어가 보자. 자, 함수 fx는 ax 더하기 b다. 아, ax 더하기 b분의 cx 더하기 d다. 자, 얘들아, 여기에서 좀 알아야 할 게 뭐냐면 역함수 구하는 방법인데, 여러분, 역함수가 된다는 거는 무슨 대칭이에요?
Y는
y는 x 대칭되는 거지. 자, 그러면 점근선의 x와 y도 같이 바뀌겠지? 자, x의 점근선 어떻게 돼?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고, 자, 그 다음 얘들아, y의 점근선은 어떻게 따지냐면은 a분의 c로 들어가. a분의 c. 앞에 ax분의 cx 약분하면 돼. a분의 c. 알겠죠? y의 점근선은 a분의 c야. 자, 그럼 점근선도 y는 x 대칭이니까 바뀌겠죠. 그치? x는 a분의 c, y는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바뀌냐? 자, a분의 c니까 얘가 0이 되는 해가 a분의 c가 되면 돼. 그치? 그럼 어떻게 돼? ax 빼기 c 하면 되겠죠. ax 빼기 c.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분의 b. y 점근선은 얘와 이거의 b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여기 a죠? 그럼 마이너스 b로 들어가면 돼. 마이너스 bx. d는 똑같이. 그럼 바뀐 게 b랑 c가 자리 바뀌었지. 그러면서 부호도 같이 바뀌죠. 알겠죠? 그래서 역함수는 이쪽이 자리 바뀌면서 부호도 같이 바뀐다 라고 보면 돼. 알겠죠? 자, 그럼 35번 해보자. 송림고 작년 기출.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얘들아 나조건이야. 나조건에 의해서 역함수가 존재하는데 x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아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역함수와 fx가 똑같다는 거야. 거기 그 조건이 마이너스 a분의 b가 아닌 모든 실수는 왜 그런지 알지? 얘 정의역이 뭐야? 마이너스 a분의 b야. 아, 마이너스 a분의 b가 아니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시고요. 그럼 얘랑 얘랑 똑같대.
연립.
아니, 얘랑 얘랑 똑같다고.
네.
Ax 더하기 b분의 cx 더하기 d랑 ax 빼기 c분의 마이너스 bx 더하기 d랑 똑같다는 거야.
네.
그 뭐랑 뭐랑 같으면 돼? B랑 그치.
마이너스 C.
C랑 B.
마이너스
그러니까 결국 이 같은 말이죠. B랑 마이너스 C랑 같다. 이해되죠?
예.
자, 그 다음 가조건에 의해서 보자. 가조건. 자, 가조건은 두 직선 y는 ax 더하기 b, y는 cx 더하기 d가 있는데 이 두 직선이 1,2에서 수직으로 만난대. 그러니까 이 두 직선이랑 이 유리함수랑 아무런 관련이 없어, 얘들아. 아무런 관련이 없어. 자, 그러면 두 직선이 수직으로 만나는데 여기 점이 몇 컴마 몇이다? 1,2라는 거야. 야, 그럼 1,2가 요 직선 두 직선 다 지나지.
네.
그 대입할 수 있지, 1,2를?
네.
그럼 어떻게 돼요? A 더하기 B는 2. 1,2 대입해. 그럼 C 더하기 D는 2. 그 다음에 수직이니까 기울기의 곱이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이거 잊지 마세요. 잊지 마. 기울기 곱 마이너스 1. 자, 그러면 문자가 이렇게 많은데 연립을 할 수 있는 건 요거를 이용해서 할 수 있어. 자, B자리에다가 마이너스 C를 대입해.
바꿔줘요.
그럼 AC, AC 여기 두 개 있죠. 요거랑 요거. 연립하면 되겠지. A 빼기 C가 2고 A 곱하기 C가 마이너스 1이죠? 문자 두 개, 식 두 개 연립하는 거. 그럼 어떻게 돼요? C는 A 마이너스 2지? 대입하는 거고 C에다가 A 마이너스 2를 이해돼? 그럼 어떻게 돼요? A 괄호 열고 A 빼기 2 괄호 닫고 마이너스 1. 그럼 A로 분배하니까 A제곱 빼기 2A 플러스 1은 0 되죠? 그럼 얘가 A 빼기 1의 제곱은 0이라서 A 값이 얼마다? 1이다. 그럼 A가 1이면 C 구할 수 있죠? 마이너스 1. 그럼 C가 마이너스 1인 거 아니까 D가 얼마? 3이지? 그럼 B는 얼마야? 마이너스 C래. 그럼 C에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B가 얼마? 1. A, B, C 다 구했다. 다 구했다. 그래서 F4를 물어봤으니까 F4는 여기서 4를 대입하는 거죠. 그럼 4A 더하기 B분의 4C 더하기 D. A, B, C를 각각 대입해서 풀면 되겠지. 다시 두 직선이 수직으로 만났는데 1,2에서 만난다. 그럼 1,2를 각각 대입하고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알겠죠? 다시 한번 더 기억하고 넘어가세요. 그다음 넘어가고 넘어가.
유형 8번 들어가자. 자, 유리함수 그래프 그릴 때 y절편 꼭 따져서 그려야 돼, 얘들아. 자, 함수 y는 x 플러스 2분의 k 빼기 3은 모든 사분면을 지나고 y는 x 빼기 3분의 k 플러스 3은 3, 4분면만 지나지 않도록 하라. 그렇게 동시에 만족하는 k의 범위를 구하라. 자, 얘는 모든 사분면이 지나야 돼. 그럼 알 수 있는 거. 점근선 x는 마이너스 2, y는 마이너스 3이죠? 이걸 그래프 그려. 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자, 그럼 여기가 모든 사분면 지나야 되는데 k가 만약에, 자, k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죠. K가 음수라면 이렇게 그리지. K가 음수면 이렇게, 이렇게. 그럼 1사분면 안 지나지. 그럼 k가 뭐 돼야 돼?
양수.
양수가 돼야 돼. 그럼 여기 이렇게 돼. 이렇게. 자, 근데 여기 조심해야 할 게 뭐냐면 양수긴 양수인데 y 절편이 음수면 요렇게 지나가서 1사분면 절대로 안 지나가죠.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그려줘야지. 그러려면 y 절편이 뭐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돼. Y 절편이 양수다. 아, k가 양수면서 y 절편. 자, x에 0 대입하면 되겠죠? 얼마? 2분의 k 빼기 3. 얘가 0보다 크면 된다는 거지? 동시에 만족하는 k 범위를 구할 거야. 그럼 여기 3 넘기니까 k는 6보다 크다가 되겠죠? K 6보다 크다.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는 뭐야?
6보다 크다.
요거지. 요거. K 6보다 크다. 그럼 얘도 만족을 해야 돼. 자, 얘는 3, 4분면만 안 지나야 돼. 3, 4분면만 안 지나야 돼. 자, 그럼 얘도 그래프 그리세요. 자, x 점근선 3. X 점근선 3이고 y 점근선 3.
3.
자, 3, 4분면 여기죠? 여기 지나면 안 돼. 그럼 어떻게 돼야 돼? K 어떻게 돼야 돼? 자, 얘들아, K가 음수면 뭐 어떻게? 어디 안 지나? 다 지나지. 다 지나는데 어떻게 돼요?
저기 어긋나지 않아요?
3, 4분면 진짜 안 지나죠? 그러니까 1, 4분면 지나지, 2, 4분면 지나지, 3, 4분면 안 지나고 4, 4분면 지나죠. 근데 K가 양수면 1, 4분면 무조건 지나고 어떻게 돼?
저기서 결정.
얘가 이렇게 되면 3, 4분면 안 지나지.
네.
근데 문제에서 여기서 이미 K가 뭐야?
6보다
6보다 크니까 양수야. 그니까 요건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어. 조심. K는 양수야. 그래서 이렇게. 근데 3, 4분면 안 지나려면은 Y절편이 양수거나 Y절편 이렇게 0 지나면은 괜찮지. 그래서 여기서 조건이 뭐다? Y절편이 어떻다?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 0보다 크거나 같다. 규민아 이해되니? 그 y절편 여기 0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3분의 k 더하기 3이 0 이상이죠? 그럼 마3, 3 넘기니까 정리하면 k는 9 이하다. 9 이하다. 이렇게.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거. 자, 수직선 그려봐. 이거 k축이야. K는 9 이하고 6보다 크다. 답이 이거죠. 이렇게. 이해되겠지? 그래서 뭐 몇 사분면 안 지난다, 모든 사분면 지난다 할 때는 반드시 뭐 따져야 된다? Y절편 꼭 따져줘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49번. 이제 그래프를 보고 문제 찾는 거야. 자, 보자. 자, 49번 보니까 이거 점근선 꼴이네. Y는 x 플러스 a 분의 b 플러스 c. 여기 점근선 얼마냐? 읽어보자. 그림 보고. 49번. X는 세로점 2, Y는 3. 자, 그리고 2, 3 빼고 또 그래프 정보 나와 있는 거 있어.
Y절편.
그치. 동그라미 쳐봐. Y절편 동그라미 그림에 2 있죠? 2. Y절편 2, 0,2. 아, 얘는 0,2를 지나. 그럼 얘들아, 이거 무시하고 그냥 바로 들어가자. 표준꼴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됐지? 여기 뭘 대입해? 0,2 지나가 대입을 하는 거야.
0,2.
2는 0 대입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3 넘기세요. 2네. 그래서 여기가 2야. 이제 비교하는 거지. A는 마이너스 2, B는 2, C는 3. 괜찮지? 그래프 보고 따지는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 52번 갑니다. 자, 정의역이 2부터 4까지야. 2 이상 4 이하일 때 주어진 유리함수의 치역 물어봤다. 자, 그럼 이거를 2와 4를 막 대입하기도 해도 되는데 그래도 얘들아 그래프를 그리고 한번 더 확인하자. 그래프를 그리고. 왜냐면은 이게 함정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그래프를 그리셔야 돼요. 이게 난이도가 조금 낮은 문제인데 여기 지금 는이 들어갔지. 는.
근데 어떤 문제는 는이 안 들어간 것도 있어. 왜 안 들어가겠니? 왜? 왜? 왜 2가 왜 안 들어가? 2가 점근선이라서 안 들어가는 거야. 응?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모두 다 그래프 그리세요. 자, 정의역이 주어질 때 치역의 범위를 구하라. 그래프 그려보자. 우린 지금 공부하는 단계니까 하나하나 다 그려봐야 돼. 자, 쪼개져. 2로 묶고 x 빼기 1 들어가야지. 그럼 여기 플러스 3 되죠? 그럼 하트로 쪼개니까 요거지. 맞지? 그럼 그래프를 그려보자. 자, x는 1, y는 2. X는 1, y는 2. 이렇게. 그리고 k가 양수니까 이렇게 그려지고, 자, 조심. y절편 따져. 0 대입해봐. 마이너스 1이죠? 이렇게. 그리고 실수 많이 하는 게 이렇게 여기 잘하는데 이걸 소연아 이렇게 그리면 안 돼. 점근선 여기야. 그냥 여기 더 쫙 잘라볼게. 이렇게 그려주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점근선 했고 정의역이 2부터 4까지지. 1이니까 2는 여기고 3, 4 여기야. 2 넣었을 때 여기, 4 넣었을 때 여기니까 치역은 어디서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는 거죠. 이해되죠? 그럼 2를 넣었을 때가 얼마니? 여기다 2 대입하자. 2. 그럼 1분의 5죠? 2 넣었을 때 여기가 5고 4 넣어봐. 그러면 3분의 9니까 3,3이네? 여기가 3이야. 그래서 3부터 어디까지? 5까지가 된다. 이해돼요? 3부터 5까지? 자, 그럼 얘들아 54번도 마찬가지다. 54번도 마찬가지예요. 함수 주어지고 정의역 범위 나오고 그럼 그래프 그려서 최대값 최소값 따져주는 거야. 쌤이 그래프 그리는지 안 그리는지 확인할 거니까 잘 확인해. 알겠죠? 자, 그 다음에 57번. 이게 마지막 유형이죠? 자, 쌤이 이거는 57번, 58번 둘 다 풀어줄 거야. 그리고 얘들아 58번 옆에다가 적어놔. 68번이라고 적어. 68, 67. 똑같아. 68, 67. 그리고 63번은 지우세요. 63번 이거 무리함수랑 같이 들어간 거니까 무리함수 할 때 다시 풀 거야. 63번 잠깐 지워. 아이고, 보자. 자, 57번 볼게요.
자, 요거 잘 해석해, 요거. 식. 자, 여기 주어진 식의 해가 무슨 쌍이야? 순서쌍이지? X, y. 근데 이 x, y는 어디 위에 있는 거래? Y는 x 빼기 2x 빼기 4라는 유리함수 위에 있는 점이래. 그 다음에 집합 B도 순서쌍이 x, y네. 이렇게 바 돼 있죠. 바 앞에 있는 건 원소의 모양이야. 그러니까 순서쌍. 이 순서쌍은 어디 위에 있다? 얘는 직선 ax 플러스 2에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이야. 그 말은 뭐야? 이게 무슨 뜻이야? 이 순서쌍의 교집합이 없다는 거야. 그 말은 뭐야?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가 직선과 유리함수 관계가 만나지 않는다는 거지. 그 그래프를 그려야 돼, 꼭. 자, 얘는 하트로 쪼개세요. 왜? 분모가 단항식이니까 하트로 쪼개. 그 y는 쪼개니까 마이너스 x분의 4 플러스 2라는 그래프가 되는 거죠. 얘는 y절편이 2죠. 자, 그럼 그래프 그립니다. 그래프 그리자. 자, 그러면은 점근선이 이거 0이고 2네. 0, 2. 그리고 여기 기울기가 음수 마이너스 4죠? 그럼 여기가 점근선이니까 요렇게 그려줘야지. 그치? 얘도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그 다음에 그렸어. 그 다음에 요거. 근데 만나지 않도록 하는 현우야, 기울기의 범위를 구하는 거야. 이게 y절편이 2죠. 요 점을 지나는 거야. 얘들아, 한번 봐. 얘를 앞점으로 딱 고정시키고 얘 돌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해되지? 얘를 고정을 시키면서 얘만 이렇게 돌리는 거라고. 바람개비처럼. 그럼 안 만나려면은, 자, 이 상태 안 만나죠? 안 만나지? 조금 더 올라가도 안 만나지? 근데 음수가 되는 순간 만나지, 두 점에서. 그럼 언제 안 만나? 기울기가 뭐일 때? 양수일 때 무조건 안 만나. 또 하나 중요한 거. 점근선 위치일 때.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죠. 그럼 얘는 기울기 뭐라고 해? 기울기 0. 이 기울기 0. 이거 기울기 0이고 이건 기울기 무한대. 완전 가파르잖아. 이건 정할 수가 없어. 무한대야. 이건 기울기 0, 기울기 무한대. 구할 수 없다고. 얘 기울기가 뭐다? 0이야, 0. 0일 때도 안 만나니까 A는 뭐 이상이다? 0 이상이면 안 만납니다. 그래프로 확인이 되는 거죠. 양수일 때 무조건 안 만나고 0일 때도 안 만나. 근데 어떨 때? 조금이라도 음수가 되면은 만나지. 그러니까 요렇게 양수이거나 0일 때 안 만난다. 답은 0 이상이다. 이해되죠? 자, 58번.
영덕여고 기출문제. 자, 봅시다. 1 이상. 자, 이것도 제한된 범위네. 이 제한된 범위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현우야, 눈 떠라. 자, 요 사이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얘가 항상 성립한대. 얘가 항상 성립하려면은 A와 B, A의 최대값과 B 최소값. 자, A는 최대값 돼야 되고 B는 최소값 된대. 최소값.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한다? 현우야, 일어나. 저 뒤에 일어나서 해. 이거를 각각 y라고 두고 y라고 두고 y라고 둬서 해석하세요. 다 y라고 두는 거야. 응? 봤지, 규민아? 다 y라고 두는 거라고. 이 몇 차 함수? 기울기가 a고 y절편이 1인 1차 함수. 얘네 무슨 함수? 유리함수. 얘네 무슨 함수? 기울기가 b고 y절편이 1인 1차 함수. 그럼 해석하면 이거야. 자, ax 더하기 이거 해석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해석. Y는 ax 더하기 1이 y는 x 더하기 1분의 x 플러스 3보다 어떻게 있어야 돼? 아래에 있다. 아래에 있거나 만날 때. 이 뜻이야. 그 다음에 요거 풀면 뭐야? 얘는 y는 bx 더하기 1이 이 유리함수보다 어때야 돼? 크니까 위에 있다는 거죠. 위에 있거나 만난다. 이것보다 위에 있거나 만난다. 이렇게 되도록 하는 a의 최대값, 기울기가 최소가 될 때를 구하라 뜻이죠. 자, 그래프 그립니다. 그러면 자, 먼저 이거 그래프 그리려면은 자, 하트를 쪼개자. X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1 플러스 2죠. 얘는 x의 점근선이 마이너스 1, y 점근선 1이고 기울기는 양수 2가 되는 거야. 자, 그래프 일단 그려볼게. 자, x 점근선 마이너스 1, Y 점근선 1. 그다음에 양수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근데 어디에서 보는 거야? 1과 3 사이에서 보는 거야. 1과 3 사이. 그럼 1대가 여기죠? 그치? 1대가 얼마야? 1 대입해봐. 1,2죠? 그 다음에 2, 3. 3 나올 때가 얼마야? 4분의 6이니까 2분의 3이지? 3, 2분의 3. 요 점은 1,2. 근데 다 지우고, 다 지워. 보라색 다 지우고 어디만 살리라는 거야? 1과 2, 4, 3 사이에서만 살리라는 거야. 요렇게. 요 그래프. 이해되지? 따라오죠? 자, 잘 안 보이니? 다시 그려볼게. 좀 더 극단적으로 이렇게 그릴게. 이렇게. 그래 좀 더 잘 보일 것 같아. 여기가 1,3이고 2, 2분의 3. 요 그래프라고. 됐지? 자, 그러면은 자, 다시 요거 해석 봐봐. 요게 지금 뭐야? 이 보라색 부분이야. 다 날리고 1과 3만 살린 거야. 그럼 얘가 이 직선보다 아래에 있거나 만나야 돼. 야, 그럼 이 직선은 뭐야? Y 절편이 1이지. 그럼 이 직선 얘보다 아래에 있으려면 이렇게. 괜찮죠? 아래에 있죠? 아래에 있죠? 핑크색 아래에 있죠? 하지만 그렇게 될 때에서 A가 최대가 돼야 돼. 최대가 돼야 돼. 그럼 언제 마지막으로 만나면서 기울기가 최대가 되는 거야? 요 점을?
지날 때.
그렇지, 이거지. 그것보다 더 높아지면 어떻게 돼?
어긋나요.
안 되죠. 얘가 더 위에 있으니까 안 되겠죠.
예.
결국 요 2,2분의 3이 어디를 지날 때? y는 ax 더하기 1을 지날 때 가장 기울기가 최대가 되면서 아래에 있거나 만나게 된다는 거야. 이해되니? 자, 거기다가 2,2분의 3 대입해서 a가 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얘 들어갈 거야. 얘. Bx 더하기 1 직선이 얘보다 위에 있으면서 만날 때 가장 기울기가 낮아야 돼. 작아야 돼. 그럼 봐. 이거 얘가 얘보다 아래에 있긴 하죠. 그럼 기울기 가장 낮진 않지? 가장 낮으려면은 이 직선이 어디를 지나야 돼?
1,3.
그렇지. 이렇게. 미안. 이거 아니고 여기 지나야죠. 소리. 이렇게. Y 절편 1이니까. 여기는 뭐다? bx 더하기 1. 아, 얘가 1,3을 지날 때 비로소 b가 제일 기울기 낮다는 거지. 만족도 하면서. 1,3을 여기 대입을 하면은 b가 가장 낮은 b. 그 다음에 여기다가 2,2분의 3 대입을 하면은 a가 가장 최대인 a가 나온다는 거야. 알겠죠? 그래프 그리면서 접근하는 거야. 이해되지?
따라오죠? 자, 그러면 쌤이 또 이제 문제 부를게요. 자, 체크해서 해보자. 57 체크. 57, 58, 67, 68. 아니, 67만 하세요. 57, 58, 67. 68번은 숙제로 하고. 자, 그 다음에 54, 53, 52, 49, 45, 그 다음에 46, 그 다음에 41, 35. 자, 이렇게 풀어보세요.